나왔어. 그래, 어서 와. 구일이 형 안녕. 오, 조카도 있었구나. 오랜만이네.
구일아, 안녕.
뭐야, 너 왜 또 나와?
분위기가 너무 다른 거 아니냐?
근데 웬일이야? 조카까지 부르고. 실은 조카랑 같이 퀴즈 대회를 하려고. 재밌을 것 같지 않아? 이만 가볼게. 자자자, 잠깐! 이번엔 문제 난이도를 대폭 하향시켰어.
그렇다. 이번엔 조카도 있으니 문제 수준을 낮췄다. 너의 수준이라면 충분히 맞출 거다.
어휴, 알겠어. 재밌겠다!
그럼 문제 나간다. 백설공주와 일곱 난쟁이가 있다. 일곱 난쟁이들은 백설공주를 두고 잠시 어딘가로 나갔다. 이때 난쟁이들은 어딜 갔을까?
야! 그걸 어떻게 알아? 숲속에 일하러 갔어.
정답이다.
아,
아니, 어떻게 여섯 살짜리 애보다도 못 맞추냐? 수준 떨어진다.
또 시작이구먼.
그럼 다음 문제 나간다. 아기 돼지 삼형제가 있다. 첫째 돼지는 지푸라기 집, 둘째 돼지는 통나무 집, 셋째 돼지는 벽돌집을 지었다. 이 중 제일 강한 집을 지은 돼지는 누구인가?
뭐야, 문제가 너무 쉽잖아? 저 녀석이 이렇게 쉽게 문제를 낼 리가 없는데. 분명 또 반전을 숨겨놨을 거야. 그렇다면 정답은 첫째 돼지.
틀렸다.
어, 정답은 셋째 돼지.
정답이다.
어,
아니, 어떻게 이런 유치원 수준의 문제도 못 푸냐? 정말이지. 수준 떨어진다.
나박사, 삭제북 좀 빌릴게. 지, 진정해 구이라. 조카도 있으니까 참아. 에휴.
그럼 다음 문제 나간다. 상냥한 비버가 자신의 집에 일곱 명의 친구들을 초대했다. 비버의 집 안에는 노는 게 제일 좋은 펭귄, 펭귄의 동생 공룡, 척척박사 여우, 여우의 발명품, 펭귄의 여자친구, 어마무시한 북극곰, 시끄러운 벌새가 있다. 이때 집안에 없는 친구는 누구인가?
어, 보자. 펭귄, 공룡. 엥? 다 있는데? 정답은 비버.
정답이다.
아니, 대체 왜? 비버 있잖아!
난 비버가 집안에 있다고 한 적 없다.
아,
에휴, 여섯 살짜리 애한테 완패를 하다니. 수준 떨어진다.
삭제북!